자, 오늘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수는 뭐 좋죠. 좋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일단 지수는 멈췄습니다. 일단 코스피 한 670선 정도에서는 저점을 잡고 일봉입니다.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이고, 코스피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 2300대 후반에서는 그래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어서 그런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일단은 하방은 잡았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, 오늘 좀 재밌는 게 삼성전자입니다. 삼성전자의 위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삼성전자기 때문에, 그래도 삼성전자기 때문에 라는 우리의 이제 그 판타지가 있잖아요. 어제 삼성전자가 7%대 급등을 하기도 했고 오늘 뭐 6% 가까이 올라왔는데, 근데 오늘 보면은 지수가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외인기관이 양매도 했습니다. 어제 외국인이 240주 사가지고 끌어올리고 나서 오늘 290주 팔았어요. 어제 산 거 그대로 팔았다는 얘기거든요. 하이닉스 역시 매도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반도체가 지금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. 좀 개별주들 뭐 이오테크닉스 이런 애들은 뭐 12%씩 빠져버렸거든요. 그런 것들을 봤을 때 <clears throat> 긍정적인 측면을 봤을 때 삼성전자가 만약에 치고 가지 못했을 때, 그러면 그 다음에 대안은 뭐가 될 것인가 할 때, 그나마 자동차 2차전지들이 오늘은 좀 강하게 버텨주는 모습들이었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면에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2차전지 자동차 쪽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. 물론 앞으로 이제 계속 그런 이슈들이 나올 겁니다. 뭐 보조금 철폐했다 어쨌다 하는 얘기들이 나오겠지만, 테슬라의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. 그럴 때 테슬라 관련주들, 전기차 관련주들은 조금 가져갈 만하다라고 보고 있고, 오늘 명신산업같이 테슬라 관련주로 묶여있는데 한번 이제 급락을 줬거든요. 이때 말씀드렸던 레포트 때문에 한번 급락을 주고, 그때 말씀드렸던 게 한번 털고 다시 올라오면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오늘 외인 기관 양매수로 올라간 양봉입니다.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, 2차전지나 자동차 같은 것도 현대차, 기아 보면 전부 다 외인기관 양매수거든요. 현대, 기아는 외인기관 양매수인데, 거기다가 먼저 2차전지 볼까? LNF 이런 것도 외인이 매수를 했고, 에코프로 BM 볼까? 에코프로 BM도 외인이 매수를 했고, 에코프로도 외인이 매수를 했어요. 그리고 좀 큰 종목들, LG 엔솔 같은 경우도 역시 외인이 매수. 그러니까 2차전지는 전부 다 외인이 매수를 했고, 좀 작은 주는 뭐 외인기관 양매수가 들어간 종목들도 있고, 자동차 쪽은 전반적으로 강했는데, 삼성전자 그렇게 엄청나게 외인이 던졌는데 어제 한번 반짝 사고 바로 내던졌어요. 그럼 되게 안 좋은 시그널이거든요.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기서 무너졌을 때 다시 5만이 깨져가지고 전저를 찍을 때 과연 시장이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 시장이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. 2차전지나 LG 엔솔 같은 경우도 덩어리가 크고, LG 화학도 덩어리가 크고, SK 이노도 덩어리가 좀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, 그리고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가 덩어리 크니까 그런 종목들이 시장에서 버텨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면서 시장이 반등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듭니다. 삼성전자가 옛날보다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. 한때는 30% 이상 한 종목이 차지하면 안 된다는 규정이 있었는데 그거를 삼성전자 시총이 너무 너무 높아지는 바람에 오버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. 시총도 많이 줄어들었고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삼전이 여기서 하락하면서 그 빈자리를 자동차가 과거의 차화정 장세처럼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동차 2차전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 지금 외국인들이 사고 있다는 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, 반도체는 글쎄요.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. 반도체 섹터는 진짜 쉽지 않고 그나마 몇몇 종목들 뭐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64만 주 외인 매수 들어왔는데 외인 매수 들어온 반도체 종목들은 그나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뭐 이오테크닉스처럼 외인이 3,000주 달랑 샀는데 12%가 넘게 빠져버린 거는 얘가 좀 달라지죠. 그래서 이런 것들 말고 좀 외인이 들어오는 반도체는 모르겠지만 하이닉스, 삼성전자 오늘 다 던졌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이제는 차화정 장세처럼 자동차들이 좀 끌고 가는 장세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전부터 말씀드렸고 그런 시장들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